왔다Hell! Welcome to the fishing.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모든 앙마님들 환영합니다. 겨울 시즌 특집 입문자부터 고수분들까지 알아두시면 어복이 level up, 어종의 생태를 알면 어복이 달라진다. 자, 그 첫 번째 시간 첫 어종은 바로 많은 낚시인들의 사랑을 받는 바로 조피볼락 우럭입니다. 가장 접하기 쉬운 어종으로 어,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또 잘못 알려져 있는 부분이 많은 어종입니다. 렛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 조피볼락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럭은 조개 종류의 정식 명칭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낚시인들 사이에서 이 우럭이라는 단어가 이미 일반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정식 명칭인 조피볼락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못 알아듣는 낚시인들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이름의 진짜 주인인 조개는 우럭 조개라고 찾아야 하는 우픈 상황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우럭이라고 불리고 있는 어종들에는 어, 조피볼락, 그리고 탁자볼락, 그리고 누루시볼락, 그리고 개볼락, 그리고 띠볼락 등을 다 우럭이라고 부르셔도 되지만 엄연히 다른 어종들이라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을 보시고 어, 다른 점들을 봐두시면 어, 어종을 낚으셨을 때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조피볼락, 우럭에 대한 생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연안에 모두 서식하지만 특히 서해와 남해의 낚시 대표 어종이며 많은 낚시인들에게 인기가 있는 어종이기도 합니다. 자, 연안의 암초지대, 흔히 어초라고 부르는 곳에 주로 서식을 하고 있고 어, 우럭 낚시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근해 선상, 그리고 먼바다 심해 선상, 그리고 노지, 어, 흔히 알고 있는 필드 낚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우럭 낚시는 어초를 찾아야 한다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 세 가지의 낚시 모두 어초나 암초지대 혹은 가라앉은 침선 등을 포인트로 삼고 있습니다. 어, 이는 어초에는 우럭이 있다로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우럭은 어, 알을 낳지 않고 새끼를 낳는 난태성 어종입니다. 어, 암컷은 삼십오 센티미터, 수컷은 이십팔 센티미터가 되어야 산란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암컷 삼십오 센티미터는 삼 세어, 그리고 수컷 이십팔 센티미터는 이 세어라고 해서 삼 년생, 이 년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운 십이월에서 일월 초순경에 교미를 시작하고, 자, 출산은 수온이 십오에서 십육 도 정도 되는 사월에서 유월 암초지대에 새끼를 낳습니다. 조피볼락은 가을과 겨울에 남쪽으로 이동하여 월동을 하는 계절 회유를 한다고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정착성 어류로 꼭 따뜻한 남쪽으로만 이동하지 않고 깊은 바다로 이동해, 어, 어초의 서식지를 잡고 월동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겨울철 수온이 오 도 이하로만 내려가지 않는다면 추운 날에도 어초를 공략한다면 입질을 받을 확률이 있는 어종입니다. 어, 우럭 낚시는, 어, 시즌과 상관없이 봄부터 초겨울까지 낚시를 하고, 어, 우럭들이 좋아하는 수온이 십이 도에서 십팔 도를 미루어 보면 봄과 가을이 가장 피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수온이 이십 도 이상 오르는 여름에는 보통 노지나 필드보다는, 어, 먼바다 침선 낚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우럭 낚시에 좋은 물때는 언제냐? 어, 조류와 상관없이 어초라고 하는 그 포인트에 채비를 넣을 수만 있다면 물어주는 것이 바로 우럭이지만, 어, 우럭은 생각보다 게으릅니다. 아, 게을러서 조류가 빠를 때는 어초나, 어, 은신을 할 수 있는 곳에 숨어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가 조류가 느려지기 시작하면, 어, 먹이 사냥을 하러 나오는, 어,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조류가 빠를 때는 피하는 것이 좋고, 어, 보통 일 물에서 사 물, 그리고 고저차가 백오십에서 사백일 때 가장 좋은 물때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굳이 낚시 피크 타임을 따지자면, 어, 조류의 흐름이 바뀌는 때, 어, 먹이 활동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초들물, 끝들물, 초날물, 끝날물이 되겠습니다. 자, 우럭들은 일 년에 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보통 이 년이 되면, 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게 됩니다. 자, 방생 기준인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에 되는 우럭들은, 어, 이 년생의 우럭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작은 어종들은 꼭 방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노지나 필드 낚시에서는, 어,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전후의 사이즈가 많이 잡히고, 어, 근해 선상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전후, 자, 먼바다 침선 선상 낚시에서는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까지의 사이즈도 심심치 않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센티미터 가량의 우럭은 정말 보기 힘든 사이즈인데, 어, 선상이나 노지, 필드에서도 정말 드물게 잡히곤 합니다. 우럭의 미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우럭은 보통 육식성인데, 어, 거의 잡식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생미끼나 루어도 잘 물기 때문에 잡는 것이 어려운 어종은 아니고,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미끼로는 오징어, 그리고 미꾸라지, 꼴뚜기, 그리고 가짜 미끼인 루어 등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낚시인들 사이에서 잘못 알려진 사실은 우럭, 어, 조피볼락은 야행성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우럭은 야행성 어종이 아닙니다. 야간보다는 주간에 무리를 지어 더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어, 야간에는 그 무리에서 이탈을 하여 개별적으로 움직인다고 연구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야간보다는 주간에 더 집중해서 낚시를 하시는 것이 마릿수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우럭, 바로 조피볼락은 독이 있는 물고기입니다. 우럭의 등 지느러미에 찔려서 손이 아리거나 수분 혹은 수시간 동안 아파본 경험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독성이 강하지는 않지만 때에 따라 개개인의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등 지느러미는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낚시를 하다 보면 어, 개우럭, 대광어 같은 앞에 수식어가 붙는 경우를 보셨을 텐데요. 이는 유통 단계에서 어체 품질을 구분짓기 위한 단어입니다. 어, 그래서 보통 광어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을 대광어라고 부르고 우럭은 일 킬로그램 이상을 개우럭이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길이가 아닌 무게로 분류를 한다는 것이 바로 포인트죠. 자, 우럭은 보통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일 킬로그램 개우럭이라고 부르고, 또 광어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일 점 오 킬로그램 대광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우럭을 잡았는데 일 킬로그램가 되지 않는다? 그럼 이것은 개우럭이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어, 광어 칠십 센티미터를 잡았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나가지 않는다? 이건 대광어가 아니라는 얘기죠. 참고로 개우럭은, 어, 광어처럼 커진다고 해서 맛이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크다고 맛이 없어지는 것 또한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동해권에서는 돌우럭이라고 하는 녀석이 잡히는데요. 어, 잡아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 녀석의 정식 명칭은 바로 개볼락입니다. 조피볼락, 우럭과는 다르게 야행성이고 파도가 강하고 어초가 복잡한 지형, 바로 뭐 테트라 같은 곳을 좋아합니다. 돌우럭은 바로 개볼락이죠. 개볼락은 맛이 좋기로 유명해서 삼자 돌우럭은 감성돔과도 바꾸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개볼락, 예, 돌우럭의 포인트로는 묵호항에서 어달항으로 가는 해안도로의 갯바위들이 유명한 포인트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럭 낚시별 장비와 채비들을 보여드리면서 겨울 특집 어종의 생태를 알면 어복이 달라진다 조피볼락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태나 습성이 궁금하신 어종이 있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